안녕하세요 여러분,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메이플스토리. 오늘은 어떤 걸 할 거냐? 나 오늘 돈 많이 모았는데 돈 많이 모으는 방법 알려줄까? 8억 벌었어. 이씨, 깝치지마. 이거 현질에서 번 거 아니거든요. 내가 오늘 18억을 어떻게 벌었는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이 순간에도 난 돈을 벌고 있다. 아무튼 텔론이의 돈 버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시겠어요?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일단은 사냥을 통해서 돈을 버는 법을 알려줄 건데요. 이곳은 캐리온 부쪽령입니다. 여기에 왜 왔냐면은 여기 오시면 얻을 수 있는 개사기템이 있어요. 일단은 재획비를 까고 여기에서는 뭘 얻을 수 있냐면은 이 바둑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바둑판의 가격은 하나에 400만 메소를 호가하는 아주 개사기 아이템인데 여기서 은근히 잘 뜬단 말이죠. 일단은 이거를 가볍게 에피타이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거 5분 정도만 사냥하면 나와. 메카닉은 다 one kill이 나기 때문에 기분이 좋다. 이러고 나면 또 바둑판 금방 나와. 저 주훈도 먹어야 되는데 나는 부자니까 안 먹는다. 바둑판 어딨냐? 바둑판이 안 보여. 근데 바둑판 보면 말해주세요. 자, 1분 사냥째. 아, 보이지 않는다. 나 지금 재획비에 그 쌍드 하프 이어링 끼고 있고 그리드 펜던트까지 끼고 있는데, 근데 참고로 여기서 그리드 펜던트 끼고 있어가지고 존나 잘 나옴. 한 5분 사냥하면 나, 어? 왼쪽 위에 바둑판 있다고? 먹었나? 안 먹었잖아, 이. 오른쪽 아래에 있다고? 없잖아, 이. 여기서 주문서 하지마, 이 새끼들아. 여기서 주문서 하지마. 부정타잖아. 막 이제 있는 거 아니야? 어, 먹었다! 2분 만에 400만 메소 벌었으니까 1시간에 1억 2천 벌 수 있는. Oh shit! 미쳤죠? 이거 바로 먹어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일단은 1억 2천 버는 사냥터 첫 번째 <laughs> 알려드렸고요. 바로 그냥 다음 장소 가보겠습니다. 알 사람들은 알 거야. 이 주니어 불독이 나오는 곳인데 이 새끼들이 가지고 있는 이빨이 존나 비싸요. 하나에 5,000원입니다. 거기에 심지어 동물의 가죽을 하나에 2만원 정도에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한 5분 동안 사냥해서 몇 개를 처먹는지 보시면은 알 거예요. 75개 있거든요. 75개는 일단 버릴게요. 이미 실험을 많이 해봤는데 여기가 은근히 개꿀이야. 물론 메카닉 기준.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합시다. 오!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진심을 다해. 진심을 다하란 말이야. 무자본이 사냥하기 좋은 곳이라고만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지금 막 보이지? 나 아획 100%야! 아획 100%이기 때문에 애들이 한 마리 잡을 때마다 5,000원을 막 내보낸다고. 그리고 방금 막 무슨 채집사 같은 거 나왔거든? 분명히 존나 비싼 거야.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까 먹은 건가 뭐 봅니다. 아, 10만 메소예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에 좋은 점이 있어. 일단 어차피 경험치를 좆도 안 주기 때문에 <laughs> 경험치 쿠폰을 안 써도 되고, <laughs> 두 번째로 그 퍼센트 데미지 주는 새끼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멍 때려도 돼. 여기서 멍 때리면 돼. 멍 때려도 아무도 날 죽이지 못해. 이 족밥 강아지 새끼들은. 그리고 여기 또 좋은 점 중 하나가 장비가 더럽게 많이 나와요. 참고로 내가 그리드 펜던트까지 꼈기 때문에 장비 존나 잘 나오거든요. 아, 두 개 먹었네. 봐봐.
5 minutes later.
자, 5분 사냥 끝. 얼마 쳐벌었는지 볼게요. 이거 한 다여섯 개 먹었으니까 대충 그냥 40만원. 물약은 뺄게요. 이거만 볼게요. 이거만 봤을 때 최소 가격으로 쳐도 4,000원이란 말이야. 근데 봐봐, 벌써 700개 먹었지? 2,800만원. 2,800만원이 아니구나. 280만원. 죄송합니다. 비용신. <laughs> 280만원 먹었습니다. 280에 동물의 가죽 90개 먹었죠? 하나에 2만원으로 맞춰도 200. 5분에 500 벌고, 그러면 30분에 얼마야? 3,000이야, 3,000. 고로 바둑판 얻는 게 개이득이다! 어? <laughs> 바둑판 1시간 동안 20개만 먹으면 된다. 아, 30개만 먹으면 된다. 여기 개쓰레기 사냥터네. 바로 다른 데 가자. 야, 진짜 좋은 데 알려줄게. 내가 10분 사냥해서 4,000 번 것 알려줄까? 여기 알 사람들은 알텐데, 여기에서 이 새끼들을 잡으면은 하면서 죽으면서 보이죠, 저기 저 파란색 가죽. 아! 방금 들어온 거. 저거 하나가 얼마냐면은 제가 팔았을 때 34,000원이었어요. 야, 봐봐. 내 인증부터 일단 할게. 봐봐, 봐봐, 봐봐. 666만원. 보이시죠? 근데 여기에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치명적인 단점을 알기 전에 일단은 최대로 얼마 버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동안 야부리 터는 동안 나는 지금 이론상 50만 메소를 번 거야. 나 존나 팔아. 아, 메카닉의 장점! 메카닉은? 이런 지형에 구애받지 않고 개꿀 사냥을 할 수 있다. 어? 뭐 사냥터 구리다 뭐다 하는데 핑계 대지 마세요. 어?
Homing 있으면 돼. 여기 이동 너무 구려. 응, 아니야. 원젠컷. 원젠컷. 자석펫 없으면 구데기라고요? 자석펫을 사세요. 그러면은 솔직히 매획템보다 자석펫이 좋아. 돈만 있으면 사라고? 그럼 돈을 버세요! 원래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자본금이라는 게 필요하는 거야. 어디서 꽁으로 돈을 벌려고 해. 이 더러운 녀석들. 여기까지! 자, 대충 2분 사냥했고요. 몇 개를 처먹었는지 볼게요. 다 2분 동안 196개를 처먹었다. 이론상 666만원. 시급으로 계산해봐. 3만원씩 해서 600 해도 <gasps> 1시간에 1억 2천 플러스 알파를 버는 곳이다. 10시간만 사냥하면은 12억을 벌 수 있는 개사기 사냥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어림도 없어요. 에? 갑자기 뭔 개소리냐고요? 안 팔려요. <laughs> 여기 크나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안 팔립니다. <laughs> 진짜 이따금씩 한번 팔리기 때문에 안 팔려요. <laughs> 진짜 이따금씩 팔려요. 무슨 장비 제작 노가다 하는데 쓰는 거더라고. 물개가죽 한번 쳐볼까? 가격 정락한 거 보소. <laughs> 그러니까 많이 팔리면은 이렇게 이런다. 이러다가 이제 내가 영상 올려서 유명해지면은 3,000원 됐다가 이제 인기 사그라들면은 이제 다시 현사꾼들 와가지고 4만원에 판다. 노다지로 한 1,000개만 가지고 있다가 언젠가 팔리겠지 하는 거지 뭐. <laughs> 예티의 뿔 뭐냐고? 예티의 뿔도 개사기야. 12,000원이에요. 이야, 노다지다 해서 팔고 있는데 안 팔려요. 씨발. <laughs> 진짜로 지금 내가 설명해준 것 중에 있잖아. 이거는 진짜 사는 사람들 많아. 이거는 3,000원에 올려놓으면은 바로 사가. 사람들이 왜 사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걸 사람들이 왜 사냐면은 이 오르위스 공원 가면은 미친 중사가 있어요. 이빨을 주면은 oh shit! 내가 너에게 정말 좋은 걸로 바꿔줄게 하면서 뭔가로 바꿔줍니다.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10% 귀지력 주문서를 주는데 최소 5천에서 7천을 호가하는 개사기 주문서입니다. 제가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오늘 가볍게 이득 볼게요. 아, 만병통치약 15개. 아, 좋네. 아, 또 바꿔볼까? 나 아직 많아. <laughs> 나 아직 많아. 주니어 불덕 성건. 아, 하얀 포션. 아, 나 아직 많아. 아, 가공된 나무. 아, 저거 하나에 1,000원. 개이득 받고. 아, 파란 포션. 개이득 받고. 가공된 나무. 아, 쉣. 개이득 받고. 아, 쉣.
가공된 나무. 아우, 게이득 받고. 아우, 씨! 하얀 포션 게이득 받고. 아, 이제 뜬다, 뜬다. 없네, 씹새끼, 찰리 중사 개새끼 이거 하지 마세요. 그냥 파세요. 5,000개 모아가지고 씨발 팔면은 한 2천만원 됐는데. 아이씨, 개빡친다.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럼 계획을 하면 한 시간에 얼마를 버는지 알려드릴게요. 아까 그 부주가 하면서 알려줬던 건데 이건 좀 잘 뜬 거긴 한데 2시간 반 사냥해서 1억 1,500에 9,600만원에서 시간당 계산하면은 3시간으로 쳐도 7,000. 씨발, 그냥 제 얘기나 하세요. <laughs> 그 유니온 부까지 써봐가지고 거의 매획 한 200% 받고 사냥해봤는데 이게 30분에 2천만 메소 벌리더라고. 결국은 재획이 개이득이다. 그러면 재획을 하면서 얻었던 이 주머니 몇 개냐 이거 42개거든요. 42개? 황망 이 씹새끼 저거. 땅 땅 땅 땅 땅. 아, 왜 성공해? 화이트 퍼니얼 팝니다. 이거 황망 성공함 5천 주셈. <laughs> 아, 오버롤 5천인데. <laughs> 오, 이거 황망 안 되어 있는 건데. 융신. <laughs> 개이득 봤다! 여러분들 벌써 5,500만 메소를 벌었습니다. <laughs> 어? 팔리기만 하면 1,500이다! <laughs> 야, 이거 비싼 거야. 내가 온 힘을 다해 모은 거야 이거. 안 줄래 그냥. 이거 내 진심이야. 이 비싼 거를 내가 왜 줘? 이빨이랑 동물 가죽은 잘 팔리니까 이 심심할 때 여기서 사냥하면 돼. 예, 아무튼 오늘 무자본을 위한 영상이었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